안녕하세요. 벌써 10월의 끝자락을 달려가고 있네요. 곧 있으면 애들한테는 즐거울 할로윈도 다가오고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저는 하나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어른이라서 연휴에 무뎌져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연휴만 되면 나가야 하는 돈들이 생기다 보니 언제부턴가 거리낌이 생기기 시작했죠. 가난한 시댁을 둔 분들이라면 돈 나갈 일들만 투성인 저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아주실 거라 생각해요. 저희 남편, 그러니까 저랑 4년이 넘도록 살고 있는 이 남자는 이남 일녀 중 장남입니다. 부지런하고 책임감이 강한 것이 몸에 배어있는 사람이라서 배우자 그리고 내 아이 아빠로는 참 손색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건 누구보다 제가 장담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늘 남편 보기가 미안하고 딱했어요. 남편을 볼 때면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가 자동으로 떠오르곤 했거든요. 어릴 적부터 얼마나 장남의 책임을 지게 했으면 남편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잘 안 보이는가 싶기도 하고, 얼마나 장남 노릇만 하고 살게 했으면 여전히 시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에 미치도록 일만 하는가 싶었답니다. 억척스러울 정도로 일을 하고 사는 남편이 고마우면서도 안쓰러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시부모님께서는 정말 없이 산 집안의 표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모아놓은 돈도 없고 뭣도 없으셨어요. 가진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지만 가진 것으로도 사람을 판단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품게 해준 분들이 바로 제 시부모님이셨습니다. 너무 당연한 것이겠지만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면서 시부모님께 단 한 푼의 경제적인 도움도 받지 않았어요. 지금 제 나이가 39이고 남편이 42이에요. 남편이 4년 전이었던 38에 늦게 결혼을 했던 이유도 다 시부모님의 여력 없는 경제력 때문이었답니다. 연애하던 시절에도 남편이 시부모님 생신 그리고 명절이 되어서 때에 맞춰 용돈을 보내드리는 걸 수없이 바라봤는데요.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병원 갈 일이나 조그만 돈이 나갈 일이 찾아오면 꼭 제 남편을 찾더라고요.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남편에게만 경제적 도움을 쭉 요청하셨던 겁니다. 그러니 도련님이나 아가씨는 옆에서 큰오빠를 도와줄 법도 한데 그저 모르는 척 지갑을 닫은 채 소식이 깜깜무소식이 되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시부모님은 역시 장남이라며 더더욱 제 남편을 찾기 시작하셨고, 그러니 남편은 더더욱 부모님을 책임지는 게 자신뿐이라 생각에 시부모님을 감싸고 돌았죠. 물론 남편도 이런 자신의 처지를 좋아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답니다. 오히려 용돈을 보내면서도 제 앞에서는 쉬지도 않고 한숨을 쉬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지, 이렇게 더 살다간 그 끝이 어떨지 하나도 알 수 없어서 무섭다고 말이죠. 아직 나이를 먹어봤자 40대 초반인데 그런 남편이 평생을 돈 걱정에 부모님 뒷바라지 걱정만 하며 사는 게 참 딱했습니다.
연민을 가지고 결혼을 한 건 아니었지만 제가 남편의 옆에서 힘이 되어주고 싶었던 마음이 컸어요. 결혼을 하게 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남편의 스트레스를 조금은 덜어주고도 싶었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하고서도 쭉 직장을 그만두지 않을 생각으로 열심히 다녔고 남편을 대신해 생활비를 더 철저하게 관리해가면서 어떻게든 모아지는 돈이 더 많아지도록 만들려 노력했어요. 그리고 그중 하나, 제가 결혼하고 나서 한 일 중 가장 큰일이었던 시부모님과의 협상도 결혼 초에 끝냈죠. 남편은 시부모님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조심하라며 저를 말리기만 했으나 전 꼭 해결하자 했습니다. 남편한테 맡겨놨다는 듯이 매번 용돈을 타가고 그도 모자라 또 돈을 요구하는 그 행동들을 고쳐보고자 한 거죠. 이제 막 결혼을 해서 새가족으로 들어온 제가 주제넘게 돈을 가지고 시부모님이랑 담판을 짓는 것 같아 보이는 게 두려웠어요. 하지만 제가 해야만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남편은 저랑 가정을 꾸렸고 저희는 곧 아이를 낳아 키울 계획도 있었으니까요. 독립된 가정이 되었으니 그에 합당하게 시부모님의 태도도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 거였답니다. 그리고 협상은 꽤나 성공적이었어요. 물론 그에 뒤따르는 시어머니의 눈초리를 몇 년 동안 당하고 있긴 하지만 가정을 꾸리고 사는데 드는 돈도 많으니 앞으로는 매달 정해진 금액 외엔 드리지 않겠다고 한 거죠. 다달이 20만 원씩 말입니다. 설날이나 명절에 따로 나가는 돈 한 푼 없이 말이죠. 누군가에겐 정말 쥐꼬리만큼 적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 부부한테 다달이 20만 원은 큰 돈이었어요. 저도 일을 하고 남편도 일을 하지만 그 돈을 모았다가 아이한테 외식을 한 번 더 시켜줄 수도 있는 거고 제대로 된 근사한 옷 몇 벌을 사다 줄 수도 있는 돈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돈을 모아도 나중에 아이 대학 등록금을 쓰는 데에 보탤 수 있는 돈이었는데 저희 부부는 그 돈을 시부모님께 용돈으로 드리길 택한 것이었습니다. 워낙 없이 사는 거 누구보다 잘 알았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저도 마지막 배려라고 꺼낸 말이었고 시부모님도 처음엔 불편하고 싫어해 하더니 아예 안 받는 것보다 낫다 싶었는지 그러라고 수긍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신혼초에 시부모님과 결단을 내려 다달이 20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었고 저는 그 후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딸아이를 낳고 보니 들어가는 돈이 더 많아지니까 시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이 전보다 훨 아까웠어요. 왜 나는 부유한 시댁을 못 가져 여태 내 부모도 아닌 시부모님의 용돈을 보내드리고 있나 싶은 신세한탄도 해봤고요. 하지만 별 수 있나요? 남편이 끝까지 장남 노릇은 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도련님이랑 아가씨는 소식 한 번 없으니 인간적인 도리라도 지키며 시부모님은 챙길 수밖에요. 전 딱 이런 심정으로 더 이상의 애정이나 존경 따위도 가지지 못한 채 시부모님을 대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요구는 한 번씩 잊을만 하면 터져나왔어요. 받는 용돈으로 만족을 못하셨던 거죠.
아들한테 돈 한 푼 보내주신 적도 없고 그렇다고 다른 집들처럼 김치 한 포기조차 보내주신 적이 없는 어머님이셨는데요. 자신은 아무것도 해주질 않으면서 자식들한테 뭔가를 자꾸만 바라더라고요. 아직도 용돈을 20만 원의 합의를 본 것에 대해서 모든 게 제 탓이라며 며느리 보기를 돌같이 보는 어머님이셨어요. 말도 잘 안 나누려 하시고 허구한 날 아들이 맘고생이 많겠다 라고 하면서 가스라이팅 비슷한 걸 하려 하며 제 앞에서 말을 꺼내셨죠. 저 때문에 남편이 눈치 보느라 힘들겠다는 걸 그렇게 비꼬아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왜 저러나 싶고 또 왜 저렇게까지 눈치가 없나 싶어 속에서 천불이 났어요. 여태 아들한테서 받는 그 용돈이 모자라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 싶어 염치 없는 부모 같아 보이기도 했죠. 내가 자식을 낳아놓고 보니 나는 저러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시부모님의 마음가짐이 더욱 불손하게 여겨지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시어머니는 가끔 저 몰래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어떻게든 용돈을 한 푼이라도 더 받아가려 하셨답니다. 여전히 병원비에 용돈이 모자란다는 투정을 부려가면서 말이죠. 그러면 남편은 생활비 관리를 하는 저한테 돈을 더 달라고 이시즉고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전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하는 모든 말들을 전해 듣고 있었죠. 처음엔 무시도 했지만 결국 아껴 써달라며 돈을 더 보내드린 적도 있긴 했습니다. 손녀딸도 태어났는데 그 와중에 돈을 달라는 소리를 더 하실까 싶기도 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늘 저의 예상을 빗나갔고 여전히 아들에게서 돈을 받으며 살겠다는 그 표독스러운 표정을 지우지 않으셨답니다. 갈수록 저하고는 더욱 싸늘해지는 것도 같았고 저 또한 이런 관계가 불편하긴 마찬가지였으나 별 수 없었어요. 충분히 일을 하실 수 있던 나이 때부터 백수 생활을 자처하며 자식에게 돈을 받고 살던 시부모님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변한 모습을 볼 수 있겠다고 희망을 가지는 것 자체가 고문과도 다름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 기대는커녕 그저 거리를 두면서 사는 방법을 택했답니다. 그러는 사이 저는 누구보다 좋은 부모가 되어야겠다는 다짐을 수도 없이 하게 되었어요. 내 남편이 없이 사는 시부모님 때문에 평생을 돈 걱정에 뒷바라지 걱정을 하며 사는 게 참 딱해 보였거든요. 여전히 식당에라도 나가며 푼돈을 용돈으로 벌어다 사는 저희 부모님하고는 참 비교가 되기도 했고요. 부모가 얼마나 독립된 채로 사는지 아닌지에 대해 자식의 노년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는 걸 뼈저리게 배웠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내 남편과 내 시부모님을 보면서 말이죠. 그래서 돈 쓰는 게 더 힘들어졌어요. 한 푼이라도 더 모아서 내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게 들었거든요. 생각 없이 써볼 법한 돈, 이를테면 길거리에서 사먹는 분식값도 모아서 내 아이한테 주자 싶었습니다. 시부모님 노년을 챙기며 살다가는 평생 전세살이를 벗어나지도 못할 것 같은데 나중을 대비해서라도 내 아이한테 쓸 수 있는 종잣돈을 꼭 만들어 놓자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아이 앞으로 적금을 넣었어요. 많이는 넣지 못하지만 다달이 80만 원씩 적금을 넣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코로나 때문에 더욱 나중에 걱정이 되었던 나머지 적금 하나만큼은 꼬박꼬박 넣었어요. 다 내 아이 잘 되라는 마음으로요. 그 돈으로 아이가 대학 등록금에 보태 쓰던 세계 여행을 하는 데에 보태 쓰던 상관없었습니다. 내 아이가 부모한테서 받은 돈으로 하고 싶은 걸 뭐든 해가면서 지내길 바랬던 것 같아요. 그 마음으로 군것질 하나 배달음식 한 번을 더 아끼고 참아가면서 적금을 꼬박꼬박 넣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그 적금이 만기가 되었어요. 1년짜리 적금이었고 만기되면 2년짜리, 3년짜리 이렇게 꼬박꼬박 만기 통장을 만들어 가볼 생각이었습니다. 통장에 따라 아이가 쓰고 싶어하는 용도에 따라 다르게 쓰게 하려는 의도도 있었고 만기가 되어 있는 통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배가 부른 기분이 들 것 같아서 저 좋으라고 해봤어요. 만기가 된 날 아이 앞에서 이걸 다 설명하기는 힘들었지만 아이를 보면서 좋다고 괜히 눈물도 글썽였고 그날은 오랜만에 아이 데리고 저희 부부가 다 같이 외식도 했습니다. 물론 외식 비용은 제 월급에서 나갔고요. 괜히 미래에 대한 확신이 들더군요. 이런 식으로 통장을 한두 개씩 만들다 보면 우리 부부가 회사에서 퇴직을 하기 전에 아이 대학 등록금은 미리 다 벌어놓을 수 있겠다 싶었으니까요. 만기 통장을 만지는 남편도 괜히 기분이 특별했던지 혼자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가 나중에 공부할 때가 되면 공부만 할 수 있게 해줘야지 라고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나올 뻔했답니다. 남편은 대학에 들어가서도 용돈을 번다며 알바를 뛰느라 제대로 된 공부를 하기 힘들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늘 졸린 걸 참아가며 힘든 몸을 이끌고 공부를 해야 했고 그게 참 뒤돌아 생각해봐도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고 말이죠. 그걸 자기 아이한테는 되풀이 해주기가 싫다더군요. 그런 남편을 보며 전 적금을 들어놓길 100번, 1000번 잘했다 다시 한번 되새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아이를 위한 부모 노릇을 뭔가 하나 제대로 한 것 같다는 뿌듯한 기분이 든 채로 그날 외식을 즐겼고 남편은 술에도 한껏 취했었답니다. 기분 좋다고 말이죠. 그렇게 집에 와서는 한동안 오래간만에 살맛이 난다는 생각을 가지며 살았습니다. 자식이 생기니 삶의 의욕이 생긴다는 게 이런 기분인가 싶었죠. 근데요, 시어머니의 전화 한 통을 받던 그 순간부터 저는 다시 살맛을 잃었고 흥미도 잃었죠. 어머님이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와보라는 거예요. 남편을 빼놓고 말이죠.
느낌이 쎄했어요. 제가 알던 시어머니라면 남편을 빼놓고 시댁에 오라고 할 적에는 분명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돈을 더 달라는 말 같은 걸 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하필 아이 적금을 만기시키고 기분이 좋아 죽겠는 이맘때에 시어머니가 몰래 저를 부르니 참 껄끄러웠어요. 이걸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 고민을 하는데 시어머니는 고민할 필요도 없다 싶으신지 전화에 불이 날 만큼이나 계속해서 절 찾으셨습니다. 저희 애를 꼭 같이 데리고 오란 말을 반복하시면서 말이죠. 그래서 전 아이를 데리고 시댁을 찾았어요. 물론 가기 직전에 남편한테는 미리 카톡도 해놨죠. 어머님이 당신 빼놓고 아이랑 둘만 오라고 하시는 게 이상하지만 일단 가본다면서 말이죠. 남편은 일이 바쁜지 퇴근 시간을 넘기고도 답이 없었지만 저는 일단 더 늦지 않기 위해 아이를 데리고 시댁을 찾았어요. 입구에서부터 조그마한 문이 보이는 게 숨이 답답할 지경이었으나 내 아이라도 보고 싶은 마음에 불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약간의 희망을 품고 찾았습니다. 그리고 살짝 품었던 희망이 순식간에 터져버린 풍선처럼 날아가 버리는 심정을 경험했죠. 집에 들어가자마자 시아버지는 방 안으로 들어가 버리셨고 시어머니만 혼자 억지로 아이를 불러 안으면서 저희를 맞이하셨어요. 누가 봐도 억지로 아이를 환대해주는 게 표정에서 다 드러났는지라 저도 불편하고 기분이 나쁘다는 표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많이 억지스럽다는 표정으로 어머님께 웃음을 보이며 거실 바닥에 앉았어요. 참고로 시댁에는 소파 둘 공간조차 없어 다 같이 모일 때에는 거실에 다닥다닥 붙어 앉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앉으니 시어머니는 왔냐며 물 한 잔을 내어놓더라고요. 그걸 마시지 않고 그냥 멀뚱히 어머님을 바라보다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신데 남편을 빼놓고 오라 하냐고 말이죠. 용돈 때문에 또 그러는 거냐면서 미리 용돈에 관해서는 더 금액을 늘려줄 생각이 없다는 걸 못 받겠다는 듯이 질문을 던졌더니만 어머님은 그것 때문은 아니고 라면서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제가 아닌 손녀딸을 흐뭇하단 표정으로 빤히 바라보는 거예요. 생전 한 번도 그런 여유로운 표정으로 내 아이를 바라봐 준 적이 없는 분이셨는데 순간 무슨 성모 마리아라도 된 줄 알았습니다. 어찌나 표정이 인자롭던지 제가 다 엎드려 기도라도 해야 할 판인가 싶었네요. 어머님은 한참 동안 손녀딸을 특별하다는 듯이 흐뭇히 바라보다가 저에게 나지막히 말을 꺼내셨어요. 저기 그게 저번에 네 남편이 전화해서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얘 앞으로 만기된 적금이 있다던데 맞냐? 라고 물으셨답니다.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줄 알았죠. 내 아이의 만기된 적금에 대해서 묻다니, 갑자기 초대해서는 적금 얘기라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 상황이 앞뒤가 안 맞고 뜬금없어서 황당했죠. 남편이 전화해서 얘기를 했다는 말에 화가 치밀어 올라 당장 물었습니다.
남편이요? 남편이 먼저 전화를 해서 아이 적금 얘기를 꺼내던가요? 라고 말이죠. 남편이 다 꼰지른 건가 싶은 마음에 남편을 향한 화로 마음이 진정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시댁에 가는 중이라는 내 카톡도 씹은 채 여태 답장이 없는 건가 싶었는데 시어머니는 그게 다 뭔 상관이냐는 표정으로 제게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얼마 정도 들었는데 적금 한번 하고 나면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은 쌓이는 거 아니냐? 근데 이 조그만한 애한테 그 큰 돈이 당장 뭐에 필요하다고 그 큰 돈을 적금으로 넣어놔. 라고 하면서 한두 개도 아닌 질문들을 마구 쏟아냈어요. 뭐부터 답장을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을 정도로요. 무엇보다 저는 시어머니랑 내 아이 적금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지독한 관심을 보이더니 급기야 본론을 꺼내셨어요. 참나. 글쎄 시댁 전셋집으로 옮기는 데 필요한 보증금으로 보태 쓰자는 거예요. 내가 내 아이 생각해서 행복하게 넣어둔 적금 만기 통장인데 그걸 자기들 집 옮기는 데 쓰자고 절 부른 겁니다. 무엇보다 당연히 자가라고 생각한 시댁이었는데 그게 자가도 아니고 전세였다는 사실에 저는 뒷목 잡고 순간 쓰러질 뻔도 했어요. 이 조그만한 애가 당장 돈 쓸 일이 뭐 있다고 내일 모레 죽을 사람들부터 일단 마저 살고 봐야지 라고 하며 내 아이 통장을 당연스레 달라고까지 하는데 연속으로 얻어맞은 이 충격적 사실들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요. 그 자리에서 당장에 아이를 데리고 현관으로 나와 신발을 신겼습니다. 뒤따라온 시어머니한테 손사래를 쳐가면서 말도 섞기 싫으니 입 좀 다물어 달라고 했죠. 진절머리도 나고 구역질도 난다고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통장 좀 달란 소리를 멈추질 않으셨어요. 주지 못하면 차라리 빌려달라면서 능력도 없는 분이 언젠가는 그 돈을 갚을 거라는 거짓말까지 해가며 제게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손녀딸 만기 통장으로 조금 더 넓은 전셋집으로 이사가고 싶었던지 주제넘게 전셋집 타령을 해가면서 돈을 달라고만 하셨어요. 자기들 수준에 맞게 월세집이라도 들어가서 열심히 월세돈이라도 벌어오던가 해야 할 텐데 스스로 하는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분들이셨습니다. 그 와중에 시아버지는 시어머니 혼자 담판을 지어보라면서 도망치듯 방 안으로 들어가 계셨던 거였어요. 너무 화도 나고 나를 이 지경으로까지 밀어낸 남편을 향한 분노가 막 들끓었습니다. 어떻게 아이 통장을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한테 공유를 할 수 있나 싶어 실망스러워 배신감이 치솟는 그때 남편 목소리가 들렸어요. 문 앞에서 실랑이를 하고 있던 저희 목소리를 들은 남편이 밖에서 소리를 지르며 달려온 겁니다. 문을 열자마자 남편은 저랑 아이를 문 밖으로 내보내더니 자기 혼자 문을 쾅 닫고 시어머니를 상대하겠다고 들어갔어요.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잠긴 문 앞에서 아이를 데리고 남편을 기다려야 했고요.
집이 워낙 낡았고 좁다 보니 안에서 나누는 남편의 대화는 밖에서도 훤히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알았죠. 남편이 시어머니께 아이 적금에 대해 얘기를 한 건 술에 취해 한 말실수였다는 걸 말이죠. 그날 너무 만기된 통장에 기뻐 아이랑 다 같이 외식을 했던 날 남편이 술에 취해서 시어머니께 따로 전화를 했더라고요. 우리는 아이를 행복하게 살게 만들려고 지금부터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엄마는 도대체 뭘 해줬냐는 일종의 투정 같은 걸 술에 취해 했던 겁니다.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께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들이 술에 취해 그런 말까지 하는데도 미안해하기는커녕 손녀딸한테 적금 만기 통장이 생겼다는 사실에 눈독을 들여 기어코 저를 집으로 불러들인 거였어요. 그 통장을 자기한테 달라는 말을 꺼내기 위해서 남편은 쏙 빼놓은 채로 저랑 아이만 불러들이셨던 겁니다. 평생 적금 통장이라는 걸 만들어 본 적도 없고 구경해 본 적도 없는 분들이어서 통장의 주인인 아이를 데려와야지만 통장을 볼 수 있는 줄 알고는 아이까지 불러내신 것이었고요. 무식이 철철 넘치는 시어머니한테 무슨 좋은 말을 듣겠다고 여기까지 찾아온 건가 싶어 스스로한테 후회가 물밀듯 밀려왔어요. 그와는 별개로 남편도 이 상황이 어이가 없던지 집안에 들어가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져가며 난리를 피우더라고요. 끝까지 장남 역할을 하며 시부모님 뒷바라지를 해주던 남편인데 그렇게 시부모님께 난동을 피우며 화를 내는 건 처음 봤답니다. 어찌나 소리를 지르던지 바로 옆에서 남편이 말을 하는 것만큼이나 바깥으로까지 소리가 크게 새어나왔어요. 우당탕탕 소리는 애사도 아니었고 방에 들어가 있던 시아버지까지 나와서 남편을 말렸지만 남편은 듣질 않고 난동을 피웠답니다. 부모로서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손녀딸 앞으로 들어간 만기 통장까지 뺏으려 하냐면서 아주 난리를 피우더니 그 끝에 선전포고를 했답니다. 남편이 글쎄 자기 입으로 더는 시부모님께 용돈을 드리지 않겠다고 선전포고를 한 거예요. 그 말이 튀어나오자마자 시아버지에 이어서 시어머니까지 아이고 하더라 라며 대성통곡 비슷한 곡소리가 흘러나왔고 남편은 그런 애처로운 시부모님을 뒤로한 채 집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다신 연락도 하지 말라면서 저런 하잔 송고도 날렸고요. 남편의 손에 잡힌 채로 시댁을 빠져나오는데 뭔가 알 수 없는 희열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변태는 아니지만 이런 말에 소름 끼치도록 신이 났습니다. 시부모님께 더 이상 용돈을 드리지 말자니, 다신 보지도 말자니, 이 말을 남편이 꼭 지켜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남편을 뚫어져라 쳐다봤는데 남편이 이런 제 마음을 이해한 건지 저를 보며 말하더라고요.
나 다신 우리 부모님 뒷바라지 안 해. 혼자 안 해. 급하면 동생들을 찾거나 걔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 나 혼자 자식이야? 왜 나 혼자 평생을 이렇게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마냥 갖다 바치고 살아야 해? 그러다 이젠 하다하다 내 딸 만기된 적금 통장까지 넘봐? 적당히 해야 말이지. 라고 말입니다. 저는 오로지 시부모님처럼 살지 않기 위해 그리고 내 아이를 위해서만 들었던 적금이었는데요. 이 적금 하나가 만기가 됨으로써 시부모님께는 더 이상 용돈을 드리지 않고 연락도 하지 않아도 될 건덕지가 만들어지게 되었답니다. 남편 몰래 저랑 제 아이를 집으로 불렀다는 사실에 여전히 격분한 남편은 그날 후로 시부모님 연락처까지 죄다 핸드폰에서 지워버렸고요. 남편의 행동에 덩달아 저까지도 시부모님을 미련 없이 차단을 누르고 연을 끊기로 했네요. 하긴 내 아이의 적금까지도 탐을 내는 사람인데 뭔들 더 요구를 하지 않을까 싶어 겁이 나기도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결단력 있는 행동 덕분에 그런 사람들하고는 거리를 두고 살 수 있게 되었고 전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더 이상 시부모님께는 금전적 도움을 드리지 않기로 했어요. 앞으로 짧게는 몇 년 안 될 수도 있지만 길게는 수십 년도 더 뒷바라지를 해드리고 살아야 할 게 뻔한데 여기서 그만두는 게 옳다 판단한 거죠. 남편도 저랑 같은 마음인 것 같고요. 낳아준 은혜는 있지만 키워주며 받지 못한 은혜에 이쯤에서 정리하는 게 맞다 싶습니다. 손녀딸 통장에도 손을 대고 싶어 하는 줄은 몰랐기에 실망감이 배로 크게 다가왔는데요. 이제부터 용돈을 안 주게 되었으니 그걸로 복수 혹은 필요로 하는 가르침을 드렸다고 생각해요. 그걸 증명하듯이 시부모님도 번갈아가며 저희 집을 찾아와 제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데 전혀요. 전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시부모님께 마음을 돌려 잘해드릴 생각이 없답니다. 더욱 굳게 결계를 치고 벽을 세워 시부모님이 우리 부부 혹은 내 아이한테 그 어떤 것도 가져가지 못하도록 경계만 하고 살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